프리즘 문맥 회화점 성경 공부를 위해서 주어 목적어 서술어 원어 관주를 편집한 책입니다. 갈라디아서와 골로새서, 우리 김순남 목사님이 이번에 만드셨습니다. 갈라디아서입니다. 보면은 주어 목적어 서술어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사도된 바울은 주어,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초록색 목적어, 원하노라 검정색, 이렇게 해서 갈라디아서를 1장부터 해서 끝장까지 6장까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한 절씩 갈라디아서 1장 1절 밑에 이제 사람들 그러면 ἄνθρωπος 원어로 이렇게 표현해 놨습니다. 원어를 보면은 요 1절이 훨씬 더 풍성하게 이해될 수 있고 정확하게 성경이 해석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원어를 한 다음에는 그 다음에 1장 1절을 관주입니다. 관주. 1장 1절에 나오는 그리스도라는 단어가 갈라디아서, 사도행전 쭉 해서 다른 성경에 나오는 것들을 연결시켰습니다. 그리고 비교 관주입니다. 디모데전서, 디도서, 사도행전 이렇게 해서 갈라디아서 1장 1절에 원어 관주까지 만든 책을 이번에 만들었습니다. 골로새서도 주어 목적어 서술어 원어 관주를 만들었습니다. 골로새서 1장 1절 여기 보면은 원어가 다 찾아져 있고 apostle 이렇게 사도에 대해서 관주가 이렇게 찾아져 있습니다. 디모데에 대해서 관주, 이렇게 보게 되면은 원어를 통해서는 본문의 정확한 뜻, 또 풍성한 뜻을 알게 되고, 관주를 통해서는 성경 전체가 어떻게 연결되는지 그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 책을 수련회 때 판매를 할 작정입니다. 책이 크기를 좀 크게 했습니다. 연세 드신 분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글자 크기를 좀 크게 해서 큰 사이즈로 복사를 했습니다. 갈라디아서하고 골로새서 주어 목적어 서술을 더 분명하게 알기 원하고 또 원어 관주까지 원하시는 분들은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